자, 오늘도 평화로운 선박입니다. 지금은 이제 네 시 십오 분이 다 돼가고 있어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아침을 되게 일찍 맞이해요. 보통 기관실에 네 시, 네 시 십 분 또는 조금 전후진을 했다. 그럼 세 시 반 이 정도에 일어나요. 어, 기관장님, 뭐 이렇게 아침을 일찍 맞이하는데요? 그 이유는 오롯이 이 시간은 저에게 집중하고 싶어서예요. 그것보다는 밀린 숙제가 너무 많아서 그래요. 아침에 내려오면 엔진 컨디션, 발전기 컨디션, 그리고 커피 한 잔 먹고 정신 좀 차려서 한 네 시 반쯤 되면 이제 메일을 확인할 거예요. 메일을 확인해가지고 뭐 회신할 거 회신하고, 그리고 내가 필요한 거 또 감독한테 독촉하고, 그리고 이런 거 상태를 다 보고 이제 기관실 순찰 한 번씩 돌 거예요. 그러면 보통 다섯 시, 다섯 시부터는 이제 제 시간이 나오거든요. 뭐 메일이 좀 많을 때는 뭐 다섯 시 반, 그러면 이제 뭐 책을 읽는다든지 영어 공부를 한다든지 유튜브를 만든다든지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이렇게 왜 기관장이 아침 일찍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렸습니다.